하루에 하나씩 헤이즈 일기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늘의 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안녕하세요. 호스트 헤이즈입니다. 헤이즈 일기 오늘의 첫 곡은 레드벨벳의 세 가지 소원이었습니다. 어, 사람마다 중요한 게 다 다르죠. 일, 건강, 사랑, 먹는 거, 뭐 꾸미는 거, 어, 아니면 남을 배려하는 게 중요한 사람, 또 그런 것보다 우선 내가 잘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 먼저인 사람 등등 아주 많은 것들이 자신만의 기준으로 나뉩니다. 어, 그 기준이 통하는 사람과는 사실 대화를 딱 해보면은 굉장히, 어, 안지 얼마 안 됐어도 잘 맞는 기분이 들고, 요런 게 좀 통하지 않는 사람과는 좀 많이 엇갈리게 돼요. 저는 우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예의예요. 예의를 지키지 않는 사람은 어, 가깝게 지내게 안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또 이렇게 다 같이 행복한 거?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세상을 항상 저는 꿈을 꿉니다. 아무리 내가 행복해도, 내가 살만해도 내 주변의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으면은 어, 그걸 보면서 온전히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행복하려면 주변 사람들이 행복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 같이 행복한 거, 이런 것들 위해서 좀 이렇게 신경 많이 쓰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어, 기준이 좀 달라가지고 뭐 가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기더라도 뭐 저 친구는 원래 저게 중요한 친구니까 하고 또 서로 이해하는 마음, 이런 거를 갖게 됐을 때 뭐 싸우지 않는 친구 사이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나 또 이렇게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진짜 옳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것도 사실은 누군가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거일 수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기도 여러분의 모든 기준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 과, 과연. <laughs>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근데 우리 꿀떡들은 사실 여태까지 뭐 공감이 안 될 만한, 어, 이해할 수 없을 만한 그런 거 얘기를 한 분들은 거의 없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기억이 없어요. 저랑 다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어쨌든 꿀떡들이 어떤 사연을 보내주든 진심으로 공감할 자신이 있는 저인 걸 여러분들 잘 아시죠? 매일매일 궁금한 여러분의 일기 보내주세요. 우리 같이 쓰는 일기에 채워넣겠습니다. 네이버에 채팅창 들어와서 채팅으로 메시지 보내주셔도 되고요. 문자는 한 통에 백 원, 샵 칠일일칠 번입니다. 헤이즈 혹은 헤이즈 일기 이렇게 말머리 달고 이름 혹은 부르고 싶은 별명이랑 같이 보내주세요. 어, 관심 좀 그만 님께서 제가 원래 인스타그램이 없었는데요. 그냥 진짜 그냥 만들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친구들에게 연락이 엄청 와요. 왜 만들었냐고. 혹시 연애하냐고. 이런 것도 특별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건지 저는 진짜 그냥 그냥 만들었거든요. 어, 아니 인스타그램 하시는 그 주변 친구분들은 다 연애를 하시나 봐요. 다 럽스타그램을 위해서 인스타그램을 만드신 사랑꾼들인가? 요 벌써부터 와, 첫 번째부터 이 <laughs> 기준이 다른 사람과 부딪힌 꿀떡님의 사연을 듣게 됐군요. 어, 헤이즈 보려고 인스타 시작했다고 하세요. 헤이즈 팔로우 해가지고 헤이즈 보려고. <laughs> 제가 어, 그 친구들 관심이 짜증날 때 드시라고 스벅에서 달콤한 싱글 디저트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laughs> 아니, 요즘에 뭔가 좀 이렇게 외모가 예뻐지거나 멋있어지거나 좀 뭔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다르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인스타그램만 만들었다고 그렇게 생각했을, 모르겠다. 요즘 애들은 그런가? <laughs> 넘어갈게요. 아, 유월 얼른 갔으면 님입니다. 모두가 그렇겠지만 저에게 이천이십 년은 유독 힘들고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해예요. 그래서 이게 상반기에 나쁜 운이라고 믿기로 했습니다. 어, 당장 내일부터 행복하지 않아도 되니까 유월까지만 좀 힘들고 칠월 일일부터는 행복하게 해주세요. 아, 이게 좋지 않은 상황들이 좀 연속되면은, 그쵸. 아, 왜, 아, 왜 이렇게 나만 자꾸 꼬이지? 아, 뭔가 액땜하는 건가? 내가 올해 뭐가 안 좋나? 이런 생각이 들기 마련이죠. 제가 그런 생각을 가장 많이 했던 게 작년이었거든요. 이천십구 년.
근데 이천이십 년은 어, 사실 우리 꿀떡님도 뭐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지만 주변이나 이렇게 사회 분위기를 보면 좀 모두가 사실은 힘든 시기처럼 보여요. 제 주변의 분들도 많이 힘들어하시고 얘기를 나눠보면은 사실 이렇게 어, 좋은 얘기? 좋은 소식을 듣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우리 빨리 요 시기가 진짜 지나가가지고 좀 행복한 일들이 연속해서 빠바바방 우리 앞에 오기를 기대하고 기다려봅시다. 우리 모두 힘냅시다. 우리 꿀떡님께서 오늘 당장 조금이라도 더 행복해지길 바라면서 비에이치씨에서 후라이드 반 양념 반 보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어, 규현 선배님의 화려하지 않은 고백 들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모든 노래는 뮤직앱 바이브의 헤이즈 일기 플레이리스트로 업데이트됩니다. 화면 속 프로필 사진을 눌러서 플레이리스트를 확인해보세요. 노래 나갈 때 화면 정보의 하트도 꾹 눌러주세요. 하루에 하나씩 헤이즈 일기. 꿀떡들의 일기장을 열어볼 시간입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날씨가 날씨가 님이에요. 어, 장마가 시작됐어요. 한동안 비가 수시로 내리겠죠? 원래 비 내리는 날을 안 좋아하는데 언제부턴가 비 내리는 날은 호떡스 생각나서 좋아요. 고마워요. 내 싫은 일 하나를 기분 좋게 바꿔줘서 영 히히힛. 어, 완전 기분이 좋은 글입니다. 이 마음이 뭔지 잘 아는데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던 거, 또 관심 없던 것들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한다 하면은 괜히 더 관심 가고 괜히 눈에 한 번 더 띄고 괜히 좋아지고 그러잖아요. 뭐 그게 어떤 음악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음식이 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비, 이런 뭐 날씨가 될 수도 있고 어, 제가 그런 역할을 했다니 영향을 줬다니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장마철이 되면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비가 내리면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제가 비 오는 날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걸 모르셨던 분들도 이걸 듣고 나서 만약에 비가 싫으셨다면 비를 조금 더 어, 이렇게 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laughs> 한번 바라봐 주시고 빗소리를 한번 음미해 보세요. 진짜 좋아요. 마음이 편해지고.
오, 우리 꿀떡님께 제가 어, 크리스피 크림 도넛에서 오리지널 half dozen 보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욕심쟁이님께서 보내주셨어요. 호떡 누나는 특별히 욕심 가지는 물건이 있나요? 저는 유독 컴퓨터 제품에 욕심이 많아요. 어제는 마우스를 새로 샀는데 하루 만에 또 다른 제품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살까 말까 고민에 고민을 하면서 이러고 있습니다. 눈에 밟히면 사는 게 맞죠? 누나는 꼭 필요 없는데 사고 싶으면 사는 사람인가요? 음, 일단 허, 저는 기계 욕심은 별로 없어가지고 심지어 내 폰을 내가 내 발로 폰 가게에 가서 산 것도 이번 폰이 처음이에요. 원래는 항상 오빠가 뭐 사주는 폰 쓰고 그 기종이 뭐던 간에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랬고, 그리고 오빠가 쓰던 폰, 오빠가 이제 폰 바꿀 때 내가 봤는데 멀쩡해. 근데 지금 내가 현재 쓰고 있는 것보다는 더 좋은 거야. 그러면은 오빠한테 그 폰을 물려받아가지고 쓰기도 하고 그랬어요. 제가 아, 꼭 필요 없는데 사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는 게 뭐냐면 종이류예요. 종이류. 이렇게 컬러 에이포 용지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자꾸 너무 사고 싶고, 제가 거기 있다가 이제 가사 쓰거나 뭐 스케치하는 게 많아가지고, 그리고 막 노트 같은 것도 예쁜 거 보이면은 막 사고, 편지지 이런 것도 하, 가끔씩 집에 있는데도 사네요. 어, 사람마다 그 꽂혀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전 심지어 장비 욕심도 없어요. 장비도 그냥 그 다비가 추천해주는 걸로 제일 기본적인 것들로 타타타닥 사가지고 그냥 아무 문제 없이 계속 잘 쓰고 있어요. 몇 년 동안. 어, 내가 잘 못 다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이거 제가 감히 제가 읽어도 될까요? 명필은 장비 탓을 하지 않는군요 라고 글이 올라왔는데요. <laughs> 그럴까요? 어, 그런가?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좀 뭔가 뭐 스피커 같은 거, 뭐 건반 같은 거, 마이크 같은 거 어디 가서 이제 처음 보는 거 보면은 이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고 되게 관심을 갖긴 하는데 사지는 않아요. 구매로 이어지진 않네요.
어, 요분께 음, 지에스이십오에서 모바일 금액 상품권 일만 원권 보내드리겠습니다. 깨알 귀여움님께서 어, 어제 버스를 탔는데요. 우리 아버지보다 나이 많아 보이는 분이 타셨거든요. 근데 귀여운 곰돌이가 그려진 마스크를 쓰고 계셨어요. 보통 흰 마스크가 없어서 그러신 건지 아니면 그냥 곰돌이를 선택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왠지 귀여운 느낌이었습니다. 요즘 그런 거 많던데 저도 예쁜 마스크 하나 사려고요. 아, 진짜 그, 아, 어르신분들 가끔 진짜 귀여운 포인트들이 와, 있을 때 도대체 애기들 귀여운 거는 뭐 애기들은 당연히 다 귀여우니까 귀여운 건데 막 어머니 아버지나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렇게 아기자기한 거나 좀 귀여운 거 아이템 하신 거 보면은 저도 속으로 어떻게 너무 사랑스러우시다, 너무 귀여우시다 이런 생각을 해요. 진짜 우리 엄마 아빠를 볼 때도 그런 적이 많고, 그러니까 그분들은 참 진지하게 하나하나 골랐을 텐데 우리 눈에는 너무 귀엽죠. 어, 요분께도 제가 맘스터치에서 인크레더블 버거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퓨즈스의 Killing Me Softly with His Song 같이 들어요. 하루에 하나씩 헤이즈 일기. 꿀떡들과 오늘의 일기장을 채워가는 중입니다. 독립적인 인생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서른두 살 꿀떡인데요. 요즘 친구랑 뭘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만 하면 아, 엄마가 어, 엄마가 이래요. <laughs> 잠깐 통화 좀 하자고 해도 엄마 있어서 안 된다고 하고, 아, 그거 하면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이러고. 저는 자취를 한 지 좀 오래돼서 이게 이해가 안 가고 답답해요. 친구가 계속 엄마 핑계를 대면서 일을 미루니까 일도 진행이 잘 안 되고요. 그냥 핑계 대는 건가? 아, 그냥 저 혼자 진행하겠다고 할까요? 라고 해주셨어요. 어, 친구분이 어머니께 굉장히 의지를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신가 봐요. 이게 뭐 자취를 하건 뭐 어머니와 함께 살건 요거는 어, 어렸을 때부터 길들여진 뭔가 습관? 성향인 거니까 우리 꿀떡님이랑 여기서 좀 이렇게 차이가 난다. 그리고 요거를 보시는 게 좀 불편하다. 일을 하는데 좀 진행을 더디게 만든다. 라는 생각을 지금 이렇게 느끼고 계시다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전에 진짜 서로 더 불편해질 수 있으니까 좀 어떻게 할지 신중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어, 좀 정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미 이 글에서 엄청난 고민과 스트레스가 느껴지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어, 둘이서 해야 하는 일인데 또 다른 제삼자가 계속 이렇게 의견을 주고 거기에 이렇게 이끌려 가야 한다면 그게 뭐 어머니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여도 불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시고 잘 해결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스타벅스에서 달콤한 싱글 디저트 세트 보내드릴게요. 이번엔 냥냥냥냥님의 일기입니다. 저는 사랑스러운 양이 두 마리를 키웁니다. 두 마리 다 치즈인데요. 치즈? 이름이 두 마리 다 치즈라는 뜻인가? 한 마리는 연어 간식을 좋아하고 한 마리는 참치 간식을 좋아해요. 도대체 뭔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칼같이 지키면서 그렇게 먹더라고요. 어, 대체 무슨 차이인지 너무 궁금해서 한번 씹어봤는데 애들이 그 후로 저를 인간 취급도 안 하네요. 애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돌릴 수 있을까요? 물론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알 수 없었어요. 그저 맛이 없었을 뿐. 어, 정말 특이하시네요. <laughs> 그걸 또 먹어봤어. 아, 노랑줄무늬 고양이를 치즈라고 한다고 하네요. 어, 하나 알아갑니다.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실 저, 저도 그 강아지 사료 있잖아요. 똥, 동글동글한 거. 전 거기서 당연히 코코볼 맛이 날 줄 알고 이렇게, 아, 솔직히 입에 넣지는 않았고 살짝 가까이 이렇게 대봤는데 음, 용납할 수 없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내 입에 넣을 수 없는. 그 우리랑 애초에 입맛이 또 다르니까. 아, 정말 입에 넣지 않았어요. 정말로. <laughs> 가까이 됐어요. 가까이. 어, 그 걔네는 딱 알겠죠. 심지어 연어와 참치인데 그 차이를 확실하게 본인들은, 아, 본양, 본묘들은 느끼지 않을까요? <laughs> 어, 앞으로 인간 취급을 다시 받고 싶으시면 냥이들 간식 많이 주시고요. 어, 그 간식을 먹는 모습도 쳐다보지 마시고 그때 인간 음식을 드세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비에이치씨에서 후라이드 반 양념 반 보내드릴 테니까 냥이들 간식 먹을 때 우리 꿀떡님은 치킨을 드세요. 어, 사랑하는 꿀떡들과 일기를 쓰는 중입니다. 갑자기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어색하게 읽었죠? 어, 이번에는 능글능글 김능글님의 일기입니다. 평소에 딱히 친하지 않았던 남자 후배가 있는데요. 어쩌다 밥을 한번 같이 먹었거든요. 근데 엄청 능글능글하게 친한 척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합니다.
누나 밥 먹었어요? 먹었다고, 아이, 누나 밥 먹었어요? 먹었어도 안 먹었다고 해요. 이런 대화를 막 보낸다든지, 누나 지금 제 생각하죠? 이런 톡을 보낸다든지, 아, 이거 혹시 얘가 저에게 관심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보니까 원래 활달한 성격이던데 이런 성격을 가진 애인 걸까요? 혹시 기대했다가 상처받기 싫어서. 아, 왜냐면 제가 생각보다 쉬운 심장을 가진 여자더라고요. 음, 뭐 이거는 답이 정해져 있죠. 관심이 있는 거죠. 관심이 없는데 그냥 뭐 성격상 이런 말을 던지는 사람이라면은 이제 곁에 뭐 굳이 이렇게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심장의 영향을 받으면서까지 음, 관계를 진중하게 이어나갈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심장에 위험합니다. 하지만 그런 특별한 류가 아니라면은 이거는 백 퍼센트 관심이죠. 먹었어도 안 먹었다고 해요, 밥을? 그 같이 먹자는 건가? 누나 지금 제 생각하죠? <gasps> <laughs> 너무 설렐 것 같다. 나, 나 같아도. 하, 잘 되시길 바랄게요, 진심. 요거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설레발 치기 싫지만 이거는 꿀떡님들이 듣기에도 아? 어? 그쵸? 제가 이분과 같이 드시라고 음, 배스킨라빈스에서 어, 너랑 나랑 둘이 세트 보내드릴게요. 한번 같이 만나가지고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얘기도 나누고 시간을 한번 나눠보세요. 어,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서현진 선배님의 Raindrop 드릴게요. 하루에 하나씩 헤이즈 일기. 우리 꿀떡들이 직접 쓴 일기를 하나하나 만나보고 있습니다. 기억 편집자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우리 과장님은 기억을 편집하는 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분명히 A, B, C, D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나하나 차례대로 얘기를 해줬는데 꼭 B랑 C만 듣고선 그걸로 일을 처리하거나 소문을 내거나 합니다. 그냥 그런 건 상관없는데 그렇게 해서 일이 잘못된 걸 항상 제가 처리해야 해서 너무 고됩니다. 하 라고 해주셨어요. 진짜 듣기만 해도 고되네요. 저도 이런 분과 아주 오랫동안 일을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좀 이렇게 저는 이게 억울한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뭔지 공감하실 거예요. 그쵸? 내가, 난 분명히 이렇게 전달했는데 빼먹고 이렇게 처리를 해놓고 근데 그 전달자가 이제 나니까 그 화살이 나에게 돌아오는 거죠.
근데 이제 상사고 나보다 이렇게 위에 계신 분이니까 뭐 그거를 일일이 따지고 들 수도 없고. 근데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머지 조직원들도 그분의 성향을 자연스럽게 다 알게 되면서 좀, 음, 서로서로 억울한 거를 다 이해해주고 그러면서 억울한 것도 풀리고 하는 지경까지 왔어요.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좀, 최대한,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뭐 문자나 카톡으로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기록을 항상 남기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강조해서 전달할 때 좀 이렇게 신경을 쓰는 거 말고는 그분이 노력해 주셔야지, 과장님이. 우리 꿀떡님, 오죽하면은 <laughs> 닉네임이 기억 편집자야. 아, 기억 편집 그만하세요, 과장님. 요, 우리 꿀떡님 기분 푸시라고 제가 조스떡볶이 이 인 세트 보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어, 각자의 취향을 존중해줘요 님이 보내주셨는데, 저는 만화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신간 만화는 놓치지 않고 보는 편인데, 그래도 저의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약간 학원물, 캠퍼스물 이런 아기자기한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판타지류를 좋아하는 친구가 저한테 판타지물 뭐뭐 재밌다고 그렇게 강요를 합니다. 물론 재밌는 거 추천해주는 마음은 너무 이해하지만 저는 그게 재미가 없거든요. 훅훅. 우리 각자의 취향을 존중하자고요. 호떡님도 만화 좋아하나요? 어떤 장르 좋아해요? 어, 뭐 친구분께서는 이렇게 진짜 본인이 재밌으니까 한번 봐서 재미를 들여봤으면 혹시나 또 요거를 보고 새로운 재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좋은 마음에서 추천을 해주셨을 거예요. 그쵸? 저는 일단 만화를, 어, 아, 뭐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만화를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제가 한번 만화방 이런 데 <laughs> 가가지고 만화를, 그 친구들이 만화책을 이렇게 보는 게 너무 부럽다고 해야 되나? 나도 만화에 푹 빠져가지고 한번 시간 가는지 모르고 이렇게 집중해보고 싶더라고요. 갖고 이제 만화방을 가봤는데 라면 먹고 막 핫도그 먹고 집에 왔어요. 그건 집중이 안 돼요. 그 만화 읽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이 칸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저는 그냥 그림도 없고 칸이 없고 이렇게 글로 쫙 써져 있는 소설이 잘 그나마 맞는 것 같아요, 만화보다는. 근데 책을 원래 잘 안 읽어가지고 제가.
그렇습니다. 영화 장르를 어, 굳이, 굳이 제가 알려드리자면 저는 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어, 천재지변 영화 그런 거 좋아요. 그리고 막 고립돼가지고 살아남고 이런 거 있잖아요. 생존 영화. 어, 자연재해를 좀 이겨내는 그런 거 좋아요. 최근에 제가 언더워터 투 봤거든요. 와, 너무 너무 인상 깊었고요, 여러분. 꼭 한번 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요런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요분께 제가 공차에서 블랙 밀크티 라지 사이즈 보내드릴게요. 첫사랑이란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언니, 제가 오 년 전에 짝사랑했던 첫사랑이 있는데요. 그냥 멀리서 바라보고 좋아하다가 졸업했거든요. 같은 반이었는데 걔는 제가 같은 반이었는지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진짜 조용한 애였고 걔는 완전 인싸였고. 근데 얼마 전에 몇몇 애들이 모여서 동창회를 했는데 걔가 저를 기억하면서 사소한 얘기까지 막 하는 거예요. 제가 뭐 무슨 과목 잘하지 않았냐면서. 그런 얘기 들으니까 오 년 전에 죽었던 심장이 다시 뛰더라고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나 그런 게 있는 것도 아닌데 이제와 심장이 다시 뛴다고 뭐 어쩔 건지. 옛날 사진들 보면서 괜히 추억팔이나 하고 있는데 제가 이상한 거 아니죠? 아니라고 해주세요. 아, 절대 아니죠. 진짜 짝사랑했던 사람을 오랜만에 보기만 해도 심지어 첫사랑인데 좀 이렇게 두근댈 수 있을 것 같은데 심지어 나에 대해서 되게 디테일하게 기억하고 나에게 대화를 건네는데 당연히 설레고 심장이 두근두근하죠. 오, 앞으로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동창회에서 만났으니까 자연스럽게 연락도 좀 하고 만나서 밥도 드시고 차도 마시고 하면서 다시 이렇게 친하게 지내면서 한번 발전시켜 나가 보세요. 제가 그분과 함께 드시라고 배스킨라빈스 너랑 나랑 누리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델리스파이스 선배님들의 고백 들려드릴게요. 하루에 하나씩 헤이즈 일기. 오늘의 일기 일기장 닫을 시간입니다. 오늘도 너무 즐거웠어요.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끝곡은 롤러코스터 선배님들의 숨길 수 없어요입니다. 이 노래 들으면서 우리는 인사 나누고 우리는 또 다음 주 월요일 싱어송라이터 김나영 씨랑 같이 만나요. 유월 이십오일 목요일 헤이즈 일기 오늘의 기분 사랑해요.